이 시간 함께 찬양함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마음을 다해 함께 고백할까요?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질 않게 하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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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오 예수, 예수, 오 예수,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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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수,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질 않게 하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질 않게 하소서. 예수, 예수, 오 예수, 예수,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 예수, 오 예수, 예수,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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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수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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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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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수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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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수 주님을 사랑합니다. 호산나, 호산나, 어서 오소서. 호산나, 호산나, 어서 오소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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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오소서. 우리 왕 호산나, 호산나, 어서 오소서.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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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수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 오 예수, 예수, 예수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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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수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 오 예수 예수 오 예수 주님을 사랑합니다. 밤이나 낮이나 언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밤이나 낮이나 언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밤이나 낮이나 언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밤이나 낮이나 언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이 시간 잠깐 기도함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많은 어려움 가운데서도 우리 청소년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사랑과 은혜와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온 나라가 코로나19 바이러스와 싸우고 있습니다. 하루속히 온전한 치료제와 백신이 개발되어 주님 성전에 나와 함께 예배하며 찬양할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가지고 단위에 서신 전도사님께서도 함께 하시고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선생님들과 청소년들에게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현재 대한민국 국민의 약 20%가 크리스천이라고 합니다. 크리스천이에요. 크리스천, 과연 누구를 말하는 것일까요? 크리스천은 누구를 지칭하는 말입니까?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또 주일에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리는 사람, 그 모두를 가리켜서 크리스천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흔히들 말해서 교회를 다니는 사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가리켜서 크리스천이라고 하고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그런데 과연 예수님을 그냥 믿는다라고 말하면서 교회를 다닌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크리스천이라고 정말 할 수 있을까요? 특별히 지금 이 코로나가 다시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많은 교회들과 크리스천들에 대해서 정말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뉴스에서는 항상 교회가 나오고 있고요. 또 기독교인에 관해서 항상 이슈가 되곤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크리스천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의 여러 목소리들이 다 나오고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과연 크리스천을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오늘 본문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하신 설교의 말씀, 즉 산상설교라고 불리우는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서는 크리스천의 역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즉 예수님은 이러한 사람들이 진짜 크리스천이다, 크리스천들이다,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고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크리스천이란 어떤 자들인지 우리 말씀을 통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크리스천이란 소금입니다. 무엇이라고요? 소금. 많이 들어봤죠? 라틴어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 태양과 소금보다 더 유용한 것은 없다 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소금은 흔하고 금처럼 반짝이지도 않고 또 비싸지도 않지만 모든 사람에게 없어서는 안 될 꼭 필요한 생필품 요소입니다. 그리고 이 소금의 특징을 살펴보게 되면 먼저 순결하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소금은 씻거나 다듬지 않고 하얀 알갱이를 그대로 사용하며 오래 두어도 그 하얀 것이 변하지 않습니다. 이런 소금과 같은 모습이 진짜 크리스천의 모습은 아닐까요? 우리가 세상 속에 살지만 예수님의 십자가로 구원받고 거듭난 크리스천들은 부패하거나 불결하지 않고 또 썩지 않고 소금과 같이 순결한 자들이라는 거예요. 누가요? 크리스천들이요. 또한 소금은 썩지 않도록 방부제 역할을 하며 음식에 맛을 내는 특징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크리스천 역시 이 세상 속에서 그 세상의 부패를 막는 역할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소금은 음식의 맛을 내기 위해서 어떤 국물에 또 어떤 음식에 들어가면 자신이 녹아서 사라지게 됩니다. 희생한다는 것이죠. 이처럼 크리스천들은 이 희생을 통해서, 자신의 희생을 통해서 이 세상이 변화가 되고요. 그리스도인이 바로 그때 사라질 때, 이 세상 속에서 희생하며 녹아 사라져 갈 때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를 가리켜서 크리스천들은 소금과 같다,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요, 크리스천은 빛입니다. 빛. 이것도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크리스천들은 세상의 빛이다. 영적으로 어두운 이 세상이라고 말합니다. 참 어두운 세상이라고 말해요. 많이 들어보셨죠? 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 크리스천의 역할은 빛을 비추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빛이 무엇이죠? 자유를 상징하고요, 구원을 상징하고 또 희망을 가져다 주며 영적인 빛은 하나님의 현현을 동반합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들은 이 빛의 자녀이므로, 하나님의 자녀이므로 빛의 열매를 맺도록 힘쓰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거예요.
또 의로움과 착함, 진실함으로 세상을 비추어야 이 세상 사람들이 영적인 그 흑암 속에서, 어두움 속에서 헤어나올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에베소서 5장 8절과 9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아멘. 따라서 우리는 이 세상의 빛으로서 이 세상의 속에서 빛의 역할을 잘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어떤 사람들이라고요? 크리스천들이라고요. 네, 세 번째입니다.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자들, 바로 이게 크리스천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의하면 그리스도인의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무엇을 통해서입니까? 바로 착한 행실을 그들에게 보여줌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하십니다. 평화의 기도로 유명한 성 프란시스코가 있습니다. 그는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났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은 후에 나는 가난과 결혼했다. 나는 가난과 결혼했다고 말하며 가난한 이들과 함께 했고요. 나병 환자와 입맞추기도 한 사람이에요. 그는 자신이 위로받기보다는 오히려 위로를 해주고 이해받기보다는 이해하며 사랑받기보다는 사랑하게 해주소서라고 기도하며 이 세상 사람들에게 착한 행실의 본을 보였습니다. 흔한 부자들과는 다른 삶을 살았어요. 마찬가지로 참된 크리스천은 착한 행실과 착한 언행으로서 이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고 세상을 비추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그 복음을 받아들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해야 합니다. 삶 속에서 이러한 행실을 실천하지 못한다면 크리스천이라고 하지 못한다 하는 것입니다. 진짜 크리스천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크리스천의 역할과 책임을 소금과 빛에 비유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크리스천이다, 이것이 진짜 크리스천이다 라는 것들을 알려주셨습니다. 진짜 크리스천이란 세상의 소금의 역할을 하며 또 세상에 빛을 비추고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자들입니다. 이게 바로 크리스천이에요.
결국 크리스천이란 세상 속에서 세상과 함께 살아가는 존재들인데, 크리스천은 이 세상 속에서 그 세상과 함께 살아가면서 세상에 물들지 않고 오히려 그 세상 가운데에서 예수님을 드러내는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즉 예수님이 드러나지 않는다면, 이들에게서 예수님의 모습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크리스천이라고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특별히 지금 이 시대에, 지금 이 시국에 크리스천이 더욱 크리스천다운 모습을 보여줘야 할 때예요. 순결하고 깨끗하게 하고 부패를 막으며 맛을 내는 그 소금처럼 그리스도인은 이 세상의 부패를 막고 은혜를 첨가하는 그 영향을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세상의 소금과 같은 역할을 이제는 해야 할 때라는 거예요. 그리고 빛이 어둠을 물리치고 길을 밝히 비추는 것처럼 우리 크리스천들은 죄인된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세상의 빛 대신 그리스도의 빛을 비춰야 합니다. 세상에 그 빛을 우리가 이제 반사할 수 있어야 돼요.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예수님처럼 행하고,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했었을까? 지금 이 상황에서 예수님이라면 어떠한 것을 하실까? 지금 이 상황 속에서, 이 시대 속에서, 이 너무나 어려운 이 순간 속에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라고 깊이 고민해보고 예수님처럼 이제는 내가 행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하고 고백하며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진짜 크리스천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 진짜 크리스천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19가 다시 확산되는 시점 가운데에서 교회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 안에서 수많은 사람들의 소리가 나오고 교회의 모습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 교회란 무엇인지, 크리스천이란 무엇인지 우리가 다시금 돌아보면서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향하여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우리들의 모습이 빛과 소금의 모습인지 돌아보게 해주시고 우리가 빛과 소금같이 살지 못한다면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부터는 이 세상 속에서 소금과 같은 역할을, 빛과 같은 등대의 역할을 할 수 있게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처럼 더욱더 겸손하게, 그리고 예수님처럼 사랑할 수 있게 해주시옵고, 예수님이 희생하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희생하며 이 세상에 그리스도의 빛을, 예수님의 빛을, 하나님의 빛을 비출 수 있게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하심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청소년팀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온라인 예배는 잘 드리셨나요? 우리 몇 가지 광고하겠습니다. 순천시 행정명령에 의해서 당분간 모든 예배는 온라인 예배로만 진행합니다. 온라인 예배 시 우리 댓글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우리 온라인 예배도 예배이니까 예배를 드릴 때 단정한 복장으로 함께 해주시고 누워서 드리거나 다리 꼬고 앉아서 예배 드리거나 좀 불편한 자세로 이렇게 예배 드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연락이 올 수 있는 핸드폰이 아닌 다른 매체를 이용해서 드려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내일부터 예정되어 있던 새로고침 특별 새벽 기도회는 9월 14일 월요일부터 16일 수요일까지로 연기되었습니다. 이 새벽 기도회 3일 연속 참석 시에 선물을 드리니까 우리 새벽 기도회에 꼭 나와서 우리 함께 새로 고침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온라인 예배 인증 사진을 저에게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 선물을 드립니다. 단 인증사진에 저만 나와 있으면 안 되고요. 여러분이 예배 드리고 있는 그 사진을 보내주셔야 돼요. 간혹가다 그냥 모니터만 찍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신이 예배 드리는 모습을 찍어서 보내주셔야 합니다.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